노랑이와 파랑이가 고리 던지기 놀이를 하고 있어요. 일곱 개의 고리가 봉에 걸렸고 네 개의 고리가 바닥에 놓여 있어요. 파랑이가 던진 고리는 모두 몇 개인지 같이 세어보아요.
이제 가지고 있는 고리는 다 던졌어.
그럼 봉에 들어간 고리와 들어가지 않은 고리를 세어보자. 들어간 고리는 일곱 개이고 들어가지 않은 고리는 네 개야.
그렇다면 내가 던진 고리는 모두 몇 개지?
그건 봉에 들어간 고리 일곱 개에서부터 들어가지 않은 고리의 수만큼 이어 세어보면 알 수 있어.
이어 세어본다고? 그건 어떻게 하는 거지?
잘 봐. 내가 알려줄게. 우선 들어간 고리의 수 일곱 개에 안 들어간 네 개가 더 있으므로 칠하고 팔, 구, 십, 십일이야.
아하, 그럼 식으로 나타내면 칠 더하기 사는 십일이라고 할 수 있겠어. 내가 던진 고리는 모두 열한 개구나.
<laughs> 맞아.
노랑이와 파랑이가 이어세기를 통해 두 수를 잘 더했어요. 여러분도 친구들과 놀이를 할 때 이어세기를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재미있게 계산해 보세요.